도기질 벽에 하는 거는 이제 뚫을 때는 기구시공 하신 거죠?
네.
예, 포세린 아니 일반 타일용 길이 그 대부분 유니카 많이 쓰죠. 유니카 드릴로 뚫으면 이제 바로 뚫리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등급이 도기질, 그 다음에 보통 이제 바닥 300에 쓰는 거 200이나 300 자기질, 그 다음에 600각 포세린, 강도가 계속 높아지죠. 얘보다 얘가 이제 더 높죠. 우리 이제 600각을 하면 보통 이제 여기에다 기구시공하려면 구멍을 뚫어야 되잖아요. 근데 얘로는 이 새거 하나 가지고 한 구멍을 못 뚫어요. 아예 못 뚫어요. 아예 못 뚫어요. 뚫으면 좋은데 사람은 한 개 뚫으려나? 날 하나 가지고 절대 못 뚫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포세린 전용 날이 있어요. 포세린 전용. 포세린 전용 날. 근데 얘도 만약에 그냥 바로 뚫으면 이제 이게 너무 단단하다 보니까 열이 과도하게 발생해요. 그래서 물을 계속 뿌려줘서 냉각을 시켜줘야 돼요. 요 포세린 날로 이제 이건 이제 6.5mm죠. 우리가 6.5 쓰니까 6.5mm. 이제 요 날로는 이제 타일만 뚫는 거예요. 타일만 뚫고 그 안에 벽체는 기존에 이제 도기질을 뚫었던 걸로 똑같이 이제 날만 이제 뚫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그냥 뚫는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제 원하는 데다 뚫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두 개 뚫는다 그러면 이 점을 안 벗어나야 되잖아요. 이 점을. 그죠? 그래 뒤를 이제 수평 이제 직각으로 해가지고 세게 눌러요. 그러면 싹 소리 나잖아. 그죠? 그럼 꼭지점 잡아. 서서히 해서 점을 잡아. 예를 들어 보통 우리 이제 콘 선반 같은 거 두 개 뚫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도 이제 점을 잡아. 딱 해서 뒤를 세게 눌러요. 하고 이제 물을 계속 뿌려야 돼. 물을 계속 안 뿌리면 이게 날 하나 가지고 한 개밖에 못 뚫어요. 한 개. 그래서 물을 저속으로 해주고 저속으로 뚫려주고 이렇게 조금 이제 롤링을 시켜줘야 돼. 안 그러면 직선으로 뚫으면 이 모서리가 금방 마모가 돼요. 잘 뚫으면 얘 한 개 가지고 30개도 뚫을 수 있지만 잘못 뚫으면 한 개 뚫고 끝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뚫어볼게요. 저속을 하고 뒤에서 세게 눌러주고 밀어주고 어깨로, 손으로 하면 아프니까 이렇게 몸에다가 손을 대가지고 저속으로 뚫어요. 속도를 저속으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날이 금방 마모돼 버려요.
물을 계속 뿌려주고, 그 다음에 거의 뚫어졌다 그러면 이제 계속 눌려보는 구멍이 커지니까 직선으로 이제 끝단에서 한 나머지는 다 뚫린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일반 도기질 뚫듯이 똑같이, 도기질 뚫듯이 똑같이 끝난 거죠. 끝. 이게 조금은 아까 뚫는데 이제 세면대는 큰 거잖아요. 12mm 똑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12mm로 12mm <clears throat> 바꿔서 이제 12mm 뚫을 때도 타일만 뚫는 거죠. 저기 전기드릴 쓰고 있잖아요. 여기 있는데 요걸로도 뚫긴 뚫어지는데 전기드릴로 쓰는 게 더 훨씬 더 잘 뚫어져요. 힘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리고 한 개가 있으면 계속 뺐다 꼽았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귀찮기도 하고 두 가지 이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면 얘도 조속으로, 이제 조속으로 해야 돼요. 관건은 조속, 롤링. 자, 합니다. 물은 계속 뿌려주고 조속으로. 이렇게 하면 손 확 돌아가고 힘드니까 몸에다 붙여요. 이렇게 양손을 쓰니까 조속으로. 끝에는 직선으로 다 뚫어진 거예요. 이리 쉬운 거죠. 똑같이 12mm 바꿔서 요령을 알면 쉬운데 처음에 하면 잘 안 뚫어져요. <laughs> 하고 이제 안에만 뚫으면 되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간단하죠. 몇 칸, 한 두 칸도 뚫을 수 있는데 잘못하면 한 칸 뚫는데 몇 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몇 개가. 하나 가지고 한 칸은 뚫어야 돼, 최소한. 그래야. 많이 들어가면 내가 금액은 받는, 날 많이 들어간다고 내가 소비자한테 금액을 많이 청구하는 건 아니잖아. 금액은 정해져 있잖아. 자, 네, 실시. 하세요, 사장님. 네. 일단 처음부터 점을 찍어요. 예를 들어서. 예. 안 벗어나게 뒤로 꽉 눌러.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다음에. 아, 그게 된 거야, 이제. 그게 됐어. 그때, 아니, 티를 살짝 내. 굴려요. 살짝만 파. 예, 얘도. 점을 찍어요. 그 모서리에다가 딱.
예. 물은 계속 더 가깝게 사용, 가깝게, 물을 가깝게. 이거 직선으로, 예, 직각으로. 예, 예. 예, 물은 계속 뿌리고. 예, 물은 계속 뿌려요. 연기 나잖아. 물은 계속 뿌려요. 예. 예, 더 뿌려요. 예.